이 내용은 평소에 스포츠에는 관심 없었고 야구도 1도 모르지만 그냥 들어보시면 재밌을 만한 내용입니다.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야구판이 지금 그 NC 다이노스발 그 감염 사태 때문에 그 리그가 중단이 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. 그 NC 다이노스 작년 우승팀이죠. 서울 원정 경기를 왔다가 숙소에서 새벽에 외부인 여자 2명을 데려다가 치맥을 때렸는데 코로나에 감염이 된 거죠. 리그를 중단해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여러 회의를 거쳐서 리그를 중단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선수들 이제 퇴근캠이라고 해가지고 경기 끝나고 숙소 갈 때 뭐 하는지 이렇게 브이로그로 찍어가지고 올리고 있는데, 아, 뭐 하긴 뭐해요, 잠자죠, 뭐 누군 일하죠 막 했는데 그 누구도 치맥한다는 사람은 없었어요. 어쨌든 본인들은 다 잘못했다고 뭐 막 사과문도 막 여러 경로를 통해 올리고 단장도 사퇴하고 뭐 막 난리치고 있죠. 근데 이 악재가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니에요. 그 팬데믹 사태 아래서 큰 위기를 1년 이상 겪고 오지 않았습니까? 그랬는데 지금 이런 짓을 하고 앉아 있으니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이죠. 이미 2020년도에 크게 한번 영향을 받았습니다. 관중도 광고도 사라졌다. 관중 수가 95.5% 급감했죠. 당연하죠. 그거는 뭐 아예 경기를 이제 중단했거나 아니면 이제 관중 없이 계속 진행을 했기 때문에 광고 수입도 10%에서 40% 정도가 급락을 했다. 지금 이제 프로야구만 그런 건 아닙니다. 4대 프로스포츠 피해액이 작년에 약 2,500억이었는데 그 중에 약 1,700억, 60%를 상회하는 게 프로야구에서 왔다. 그만큼 덩치가 큰 게 프로야구 산업이거든요. 그 인천 전자랜드가 2020년 지나고 빠이 날렸어요. 나 못 해먹겠다. 그래서 여기서 구제를 해주셨습니다. 한국가스공사. 일단 잘 됐죠. 그나마 다행이에요. 그리고 이제 또 이거는 2019년도 얘기인데 대전 시티즌이 근데 여기서 빠이빠이 날려가지고 지금은 대전 하나 시티즌이 되어 있어요. 이거 보니까 토트넘이 생각나네요. 하나 파이낸셜 그룹이 축구단을 100% 인수해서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, 그만큼 이제 좀 프로야구뿐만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 야 이거 뭐 녹록치 않네라는 거를 작년 통해서 이제 많이 겪었죠. 하지만 코로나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잘 됐을 것 같냐라고 물으신다면 정답만 얘기하면 아닙니다. 우리나라 프로야구단 A구단의 수익 구조를 이제 취재를 했는데요. 11% 방송 중계권이죠. 그죠? 그리고 매치 데이. 매치 데이는 뭐냐면 현장 판매라고 보시면 제일 간단합니다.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엄마가 주는 용돈. 제일 커요. 엄마 없으면 안 돼. 안 돌아가. 여기가 이제 뭐 스폰서. 근데 반면 또 영국 프리미어리그 상위 구단의 수익 구조를 봤더니 중계권이, 와, 중계권이 대부분인 거예요. 뭐 커머셜이라고 하면 여기도 이제 요 스폰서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매치 데이. 엄마가 주는 돈 없다. 여긴 용돈 없습니다. 여긴 독립을 했어요. 그럼 요 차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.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느냐? 또 이제 과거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, 우리나라의 이제 프로스포츠는 1982년도에 이제 프로야구가 처음에 시작될 때 당시에는 이제 군사정권이었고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프로스포츠를 만들어야겠다.
야구, 축구 프로 한번 시켜봐. 추진해봐. 추진해봐. 이거 이경영인데 이거. 그래서 6개 구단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죠. 정부가 돈 하나도 안 내도 프로 할 수 있다. 대기업들이 야구단을 하나씩 맡아보면 어떠냐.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또 시대적인 역사가 또 뭐가 있습니까? 지역 감정이 있었죠. 뭐 호남권과 영남권의 뭐 지역 불균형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지역에서 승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자기의 그 자존심, 자기가 그동안 쌓았던 울분을 토하는 뭐 창구, 뭐 별의별 역할을 다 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게 먹혔어요. 제대로 먹혔죠. 근데 그거의 시작을 대기업들이 한 거죠. 어쨌든 시작이 그러하였습니다. 대의 대를 이어서 지금까지 왔는데, 지금 보면은 우리 회장님들 중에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 회장님들이 좋아하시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커요. 야구도 그런데 골프 있죠, 골프. 완전 이거 회장 스포츠입니다. 회장 스포츠. 골프 선수 하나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투자하는데 얼마예요? 뭐 한 5억? 5억 정도 쓰면은 이마에 자기 회사 로고 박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이마에다 5억 딱, 야, 줄 테니까 1년에 5억씩 박아. 딱 하면은 여기 몇 억이야? 여기 500억이에요, 500억. 이 야구단은 아무나 못 하거든. 그러니까 진짜 진짜 찐 재벌 회장 아니면 못해요, 이거는. 여기서 핵심은 이제 요건데요. 이 모기업에 의존하는 고질적인 수익 구조가 1980년이니까 지금 45년간, 40년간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. 국내 프로 구단들의 그 야구입니다. 야구의 모기업 지원 비율을 보십시오. KT, 기아, 롯데, NC. 여기에 눈이 안 띌 수가 없죠. 키움은 서울 히어로즈가 현대 유니콘스에서 사온 이후로 완전히 그냥 독립적인 경영을 합니다. 이거는 이제 모기업 지원 비율을 그대로 곱한 거예요. 요거를 한 번 더 따져보면 여기 보면은 지금 영업이익이라는 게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눈에 띄게 높은 구단은 어차피 없습니다. 이 말은 뭐냐면 1년 장사를 했는데 뭐 매출이 이만큼 나왔어. 근데 쓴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쓴 돈이 겁나게 많은 거야. 그러면 그걸 메꿔주는 게 여기가 하는 일인 거죠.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하면 엄마가 돈을 계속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있어도 이거는 있는 게 아니에요. 사실은 183억이 마이너스인 거지. 이분은 훌륭하신 분입니다. 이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키움한테 100억, 누구한테 뭐 30억, 선수 팔고 계속 흑자 경영하는 거죠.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 모기업의 애물단지고 오너의 애완견이 뭐 이거 좀 약간 뭐 극단적인 그 어떤 표현을 제가 그냥 긁어온 건데, 아 뭐 결국에는 회장님이 할 건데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드라마 아시죠? 스토브리그. 배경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회장님이 팀이 70억씩 적자 나는 거야, 연. 어떻게 운영을 해? 그냥 없애고 싶어 미치겠는 거죠. 그랬는데 자기네 비즈니스의 한 50%가 연고 지역에서 매출이 나와 있는 거야. 이걸 없애면 사람들이 불매운동도 할 것 같아. 지역을 사랑하지 않네. 우리가 너한테 사주는 돈이 얼마인데 이런 소리 100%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없이 정말 정말 자연스럽게 팀을 없애고 싶은 거예요. 그 짜증나는 업무를 이 사람한테 준 거죠. 그러니까 단장을 뽑아서 팀이 어차피 꼴등할 팀이고 계속 잘 못하게끔 만들고 싶은 그런 사람을 뽑는데 그게 잘못 뽑아서 백승수. 그렇게 하다 보니 일어나는 일들인데 이게 이 배경 자체가 이게 허구가 아닙니다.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. 근데 팔리긴 팔렸죠. 신세계가 SK 와이번스를 갑자기 사버렸죠. 이 얘기는 저도 제가 옛날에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. 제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1352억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. 제대로 돈 쳐줘서 사왔어요. 신세계가 뭐 당연히 이마트 가지고 있고 최근에 이베이 이제 인수에 뛰어들어가지고 그거를 따냈거든요. 이게 합쳐지니까 이제 15%잖아요. 그러니까 갑자기 2위로 치고 올라온 거예요. 분명히 성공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인수를 했다고 생각하고 스포츠 팬을 유통으로, 이건 전략적 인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자랑하려고 산 게 절대 아니에요. 국내에도 새로운 수익 모델 창출이 필요한데 이런 금액이 나옵니다. 현재 수준이라면 어떤 식으로 변해야 되냐면 이 방송 중계권의 가치를 매우 매우 올려야 됩니다. 그리고 커머셜의 가치를 매우 매우 올려야 됩니다. 요거는 팀과 리그가 같이 해야겠죠. 그리고 매치 데이는 요 두 개가 성공하면 얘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인기가 좋은데 현장을 안 갈 수가 없거든요. 모기업 지원권은 한참 더 내려야 됩니다. 궁극적으로는 0이 돼야 돼요. 0. 요런 구조를 가진 구단하고 요런 구단하고 이 두 팀의 가치의 차이가 어떻게 다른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사는 사람 입장에서 당연히 이런 구단을 사려고 하겠죠. 옛날 방송 한번 보십시오. 제가 T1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T1은 1년의 매출이 약 125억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아까 야구구단 얼마였습니까? 매출 400억에서 500억 사이였죠? 그러면 T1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매출 규모는 클 것으로 예상되는 구단입니다. e스포츠 관련 구단 기업. 쓰는 비용이 약 235억 원. 그래서 마이너스 110억짜리 장사를 합니다. 1년에. 아까 그 야구 구단들은 얼마였어요? 지금 뭐 한 130억에서 280억까지. e스포츠 팀하고 전통 스포츠 팀을 비교하면 이제 뭐 기업 가치들이 나오는데 기업 가치 자체로는 또 근데 별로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. 물론 여기는 전 세계고 국내입니다. <laughs> 국내니까 차이가 좀 얼마 안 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1907억이라고 하면은 젠지보다 조금 아래네요. <laughs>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. 너무 진지하게 듣지 마세요. 제가 이제 비교한 장표를 보시면 수익 모델 창출, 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일단 리그가 많이 해줘야 되는데, 그래서 리그가 계속 일을 잘할 수 있게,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. 리그가 가서 계속 중계권도 팔고 해외도 막 널리 널리 펼치고 프리미어리그, NBA처럼 해야 돼요. 글로벌 리그가 될 수 있도록 나가야 됩니다. 규제도 엄청 줄여야 돼요. 합법적인 이제 베팅. 그리고 지금 돈이 몰리는 데가 어딥니까? 뭐 예를 들어서 가상화폐라고 할게요. 지금 돈을 쓸 수 있는 곳은 그런 데 있어서 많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. 너무 고리타분하게 있다가 그냥 좌초하는 꼴은 봐서는 안 됩니다. 투자는 유치해야 제맛이죠. 투자를 유치해야 됩니다. 팀 입장에서 투자를 유치한다는 말은 상장을 검토하라는 얘기랑 똑같아요. 나의 팀이라는 가치를 많은 사람한테 사게끔. 상장을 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? 일반 사람들이 다 살 수 있죠. 아, 난 이 회사 뜰 것 같아. 나는 이 팀 나랑 함께 가는 팀이야. 그러려면은 사고 싶은 회사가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게 exit가 돼야 된다. Exit가 가능하다는 건 누가 내 회사를 사고 싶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돼야지만 앞으로 프로스포츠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.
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죠?